김여정이는 앞으로 운이 굉장히 좋게 흘러가더라고요. 그래서 걱정이 좀 되는 게 있어요. 안녕하세요. 준철학관의 장자협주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예언 위주로, 원래는 이제 윤미향이하고 박상도 의원 거를 좀 해볼까 준비를 했었는데, 어, 어제 그 폭파시키고 막 김여정이 때문에 난리가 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김여정이께 궁금해서 김여정이 사주를 풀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물론 제 방송 하시는 분들은 증권에 되게 관심이 <laughs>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 저도 이제 증권을 하고 있고, 그래서 어 이제 평화 그게 거의 깨졌잖아요. 그래서 이제 국지적인 도발이 이제 계속 일어나거나 아니면 좀 크게 일어나거나 이런 걸로 인해서 굉장히 이렇게 주식이 요동이 칠 것 같아서 이제 좀 도움을 드리고자 북한이 이제 도발하는 날을 조금 예언을 해드릴게요. 네, 김여정 사주만 봐서는 이제 북한이 도발하는 날은 잘 모르고, 이제 김정은 사주하고 비교를 해서 한번 오늘은 이제 우리나라 증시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도발하는 날을 예언을 조금 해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그 계산하느라고 몇 시간을 천기의 흐름을 보면서 계산을 했어요. 언제 도발을 할 건가. 저도 궁금하더라고. 어제 도발해서 아마 오늘 막 증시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사실은 굉장히 오늘은 올라가는 날이었잖아요. 그죠? 다우 지수하고 나스닥이 어제 큰 폭으로 올라서 완전 어제도 많이 올랐고 오늘도 굉장히 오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제 그 폭파 사건 때문에 불안했던가 봐요. 이게 개미 투자가들이, 저는 동학이라는 말은 안 쓸게요. 개미들, 개미 투자가들이 진짜 열심히 증권을 살리고 있는데 이제 자꾸 이제 그 도발을 하니까 불안했던 모양이에요. 저는 물론 알죠. 오늘 도발을 <laughs> 절대 안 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샀어요, 사실은. 그래서 요번 주 제가 항상 수요일날 방송을 하는데, 제가 좀 생방 같으면 바로 내일 거를 알려드릴 수가 있는데, 그래도 이제 뭐 토요일날 제가 방송해도 토요일날 보시면 이제 제가 얘기한 게 맞나 틀리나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이제 십칠일 날인데, 오늘은 이제 어제 폭파했고 오늘은 증시가 왔다 갔다 했어요. 근데 이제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끝내 오르고 삼성전자는 백 원 오르고 끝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원래 많이 올라가는 날인데, 어, 오늘 어제 그 폭파 사건 때문에, 어, 개미들이 조금 주춤거렸던 것 같아요. 혹시라도 또 이 차 도발이 있지 않나, 그게 걱정이 돼서 이제 투자를 조금 꺼리신 것 같더라고요. 다음 주 월요일까지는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천기의 흐름을 보니까, 어, 이제 목요일 같은 경우에, 내일 같은 경우에는 을사. 을사라는 건 뭐냐면 이제 화가 들어오는 시기예요.
그 다음에 날도 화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금요일 같은 경우도 아주 좋아요. 금요일도 그 사중에 있는 병화가 들어오고 또 날도 병화로 흐르고, 그래서 아마 월요일까지는 탄탄하게 아마 성장주들은 많이 올라갈 거예요. 코스피도 올라가고 코스닥도 올라갈 거고. 근데 이제 다음 주가 조금 문제가 돼요. 다음 주에는 아마 화요일 지나서 수요일 접어들면 금이 들어오기 시작해요. 그게 한 오 일 정도 진행이 되는데, 금이 들어오면 한 서너 가지 종목 빼고는 거의 다 코스닥하고 코스피는 빠져요. 그러니까 금이 들어올 때 올라가는 거는 어, 핸드폰 케이스 만드는 슈피켄 코리아라는 주식하고, 그 다음에 핸드폰 그 방수하는 서원인텍, 그 다음에 파미셀, 뭐 요 정도가 올라가고 나머지는 거의 떨어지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월요일 날, 아, 제 방송이 이제 토요일 날 하니까 월요일 날은 조금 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네요. 미리 좀 말씀을 드려야 아마 증권하시는 분들이 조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그 예언하는 날짜는, 도발하는 날짜는 제가 이제 김여정 사주를 보고, 제가 아까 한 아침부터 계속 천기의 흐름을 보면서 언제쯤 크게 좀, 물론 잘게 도발할 것도 있지만 크게 도발할 수 있는 시기를 이제 김여정 사주하고 김정은 사주하고 문 대통령 사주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서 정확한 날짜를 뽑아 드릴게요. 그러면 아마 그 전에는 주식을 빼셔야겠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김여정이 사주는 팔십팔 년생이에요. 팔 년 어, 양력으로 구월 이십육일인데 나이로는 이제 삼십삼 세, 아주 어린 아이죠. 제가 볼 때는 어린 아이인데 좀 사고를 친 것 같아요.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제 예를 들어서 팔십, 팔사, 팔팔. 그러니까 이월 달에 이십구 일이 껴있는 거는 이십구 일이 없는 날이라 그랬죠. 그래서 무조건 하루를 빼야 돼요. 원래 사주라는 건 태어난 날에 길을 이렇게 받아서 이게 사주를 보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윤년에 태어난 사람들은 하루를 빼야 되는 게 맞아요. 그래서 구월 이십육일로 보지 말고 구월 이십오일로 보는 게 맞습니다. 이거는 제가 한 십 년 동안 계속 맞춰보니까 맞더라고요. 제가 뭐 이렇게 유튜브에만 제가 전담하는 사람이 아니고, 저는 이제 사주를 보고 또 전화 상담도 해주고 막 이러다 보니까 저도 바빠요. 그래서 이제 천기의 흐름을 계속 보지는 못해요. 저도 눈코 뜰 수 없이 손님 보랴 전화 받으랴 막 이러는데, 거기다 유튜브 방송 또 하루 전날은 또 오전부터 또 준비를 하고 이러는데, 어, 이 사주는 무진, 신유, 개미에 해당하는 거예요. 음, 아마 많이 봤을 거예요. 저 개미, 계일주. 계일주는 저 누구예요? 그 신천지 교주 이만희 사주도 저 계일주였어요. 사실 이 계일주 사주들이 <clears throat> 참 무서워요. 계일주는 어떤 일주냐면, 계일주는 자기 속을 잘 이렇게 드러내질 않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손님, 계일주 손님들을 보면 끝까지 말을 안 해. 자기 어떤 속 얘기를 잘 안 해요. 그리고 약점되는 행동을 절대 안 해요. 그리고 남을 굉장히 잘 꿰뚫어 봐요. 그러니까 한 세네 번 정도 남자를 만났다. 그러면 그 남자에 대해서 거의 파악을 다 해. 그러면서 이용을 되게 잘해요. 근데 본인이 이용하려고 쉽게 말해서 이용하는 게 아니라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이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사주예요. 그러니까 뭘 이렇게 해달라, 뭐 돈을 달라, 뭘 사달라 이런 얘기는 절대 안 하는 스타일이야. 근데 남자들이 괜히 해주고 싶은 사주, 그런 사주가 계일주예요. 뭔가 이렇게 자꾸 도와주고 싶고 뭔가 이렇게 얘기를 안 해도 뭔가 이렇게 자꾸 해주고 싶은 거야. 그래서 헤어지고 난 다음에 어? 내가 왜 이 여자한테 이렇게 많은 걸 해줬지? 하는 게 계일주 사주예요. 그러니까 물론 여자 일주 사주로는 굉장히 좋은 사주겠죠. 그러면서도 굉장히 잔머리가 잘 돌아가요. 잔머리가 잘 돌아가고 그 다음에 예지 능력이 아주 좋아요. 예지 능력이 굉장히 좋아서 미래를 이렇게 꿰뚫어 보는 그런 통찰력이 굉장히 강해요. 그러면서도 남한테 어떤 약점 잡히거나, 예를 들어서 남편이 있는데 길거리에서 어떤 아는 남자가 인사를 했어. 근데 아무도 없어. 근데 주변 사람을 인식해가지고 눈치를 보는 사주예요. 왜냐하면 그 정도로 남한테 약점을 잘 안 걸리려고 하는 그런 사주예요. 한마디로 약점이 없는 사주예요. 그러면서도 상대방 약점은 굉장히 꿰뚫어 잘 봐. 그래서 그거를 마음속에 이렇게 다 쌓아놓고 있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어느 정도 결정적으로 딱 봤을 때, 아, 이 남자가 나한테 도움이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아주 가차없이, 왜냐면 사주에 금이 많거든. 금이라는 건 결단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만약에 계일주래도 금이 없는 사람들은 끌려가, 사랑 때문에. 근데 이런 사주는 결단력이 아주 강한 사주예요. 계일주래도. 왜냐면 월에 금이 굉장히 강하다 이 말이에요. 금이라는 거는 우리 인체에서는 기관지, 대장, 폐 기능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초 체력은 굉장히 좋다 이렇게 보면, 호르몬도 많이 만들어지고 기초 체력은 되게 좋다 이렇게. 그러면서도 상대방을 아주 잘 꿰뚫어 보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어, 문 대통령을 처음에는 이제 한번 만났을 때는 굉장히 잘 본 것 같아요. 김여정이가 이제 어떤 문 대통령을 이게 보기에는 굉장히 좋아 보이잖아요. 이제 문 대통령 같은 경우 굉장히 이렇게 보기에는 예를 들어서 굉장히 여유롭고 편안한 할아버지 같은 인상? 그러니까 인상 좋은, 또 항상 이렇게 거짓말하지도 않을 것 같고, 예를 들어서 호감 가는, 여자들한테 호감 가는 얼굴이잖아요. 천생 뭐 정말 착하고 정의로운 사람 같이 보이잖아. 그러니까 아마 그 김여정이도 어, 문 대통령을 그렇게 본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러다가 이제 이렇게 보다가 이제 두 번 보고 두 번째까지도 이제 뭐 봤겠죠, 그렇게. 근데 이제 김여정이 사주에서는 계일주의 특징은 뭐냐면 사람을 이렇게 뚫어보는 게 있어요. 몇 번 이렇게 만나다 보면 이렇게 꿰뚫어 보는데 문 대통령은 참 대단한 사람이에요. 한 네 번 정도를 봤는데 김여정이한테 안 걸린 거야. 자기 어떤 속내나 나쁜 거를 절대 안 걸렸다 이렇게 보시는 거야. 그러니까 김여정이가 굉장히 자괴감이 들겠죠. 자기는 자신만의 어떤 남한테 드러내진 않지만 자기가 어떤 남자를 보면 다 꿰뚫어 보고 다 이용도 하고 자기 나름대로 이렇게 진행을 해 시켜가는 그런 스타일 사주인데 영 잘못 본 거야. 예를 들어서 전혀 자기가 생각했던 그런 인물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김여정이가 이제 약이 오른 거예요. 자괴감. 자괴감이라 그러잖아. 비비씨 방송에서는 뭐 어, 김여정이나 김정은이가 화가 난 거는 트럼프가 배신을 해서 배신 때려서 약 올라서 폭발을 시켰다 이렇게 하는데 제가 볼 때는 그건 아니에요. 진짜 이유는 문 대통령을 보고 잘못된 판단에 대한 어떤 그 자괴감. 아주 기분 나쁜 거 있잖아요. 아, 나는 이 사람을 이렇게 봐서 충분히 북한을 경제 제재에서 풀어줄 줄 알았던 거예요. 제가 볼 땐 그래요. 풀어줄 줄 알, 알았던데 유엔에 가서도 이제 뭐 남북이 이렇게 화해 못 두고 어, 자기네들도 좀 폭발을 몇 개 했잖아. 뭐 원자로도 폭파하고 이제 이렇게 하니까 자기네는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이 년이 딱 지나고 나서 이렇게 돌이켜 보니까 배신 맞은 기분이 들 거예요, 김여정이는. 왜냐면 자기가 사람을 잘못 봤다 이렇게 판단을 한 거예요. 내가 사, 사람을 굉장히 잘 보는 사람인데 어? 왜 이렇게 봤지 하고 그 배신감이 한마디로. 그게 약이 올랐던 거예요. 그러니까 김여정이가 그 폭발시킨 거는 사실은 남측에 있는 어떤 여론이나 국민들이 싫어서 폭발시킨 건 아니에요, 제가 볼 때. 만약에 싫었으면 우리나라 증권 한참 할 때, 한참 증시 열렸을 때, 그때 막 주식 막 이렇게 올라갈 때 아마 터뜨렸을 거예요. 근데 그 시간대를 보면은 세 시 삼십 분에 터, 정확하게 세 시 이십구 분에. 그거는 뭐냐? 아까 사주를 얘기했듯이 타인의 눈치를 많이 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나만의 어떤 국민들의 이렇게 해가 안 되게끔 그런 눈치도 봤다 어느 정도는 이렇게 생각이 돼요. 진짜 미운 거는 문 대통령이 미운 거예요. 사실 김여정이가 정말 이렇게 복수하고 싶고 뭔가 자기 판단이 틀렸다는 어떤 자괴감, 그 다음에 이제 오빠한테도 좀 미안하고 이제 그런 감정이 섞여서 아마 폭발을 시킨 거야. 근데 이제 당분간은 큰 도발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아까 날짜를 따져보니까 문 대통령 거를 사주를 보면 알아요. 이제 문 대통령을 누가 이제 어떤 그때 제가 문 대통령 사주를 다 처음에 이제 문 대통령 거 보다가 나중에 이제 문 대통령 거를 이렇게 봤을 때 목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아, 어제 왜 폭발이 됐나 그러고 이제 천계 흐름을 보니까 어제 목기가 굉장히 강했어요. 오늘까지 사실은 목기가 굉장히 강해요. 내일 이제 화가 들어오고. 꼭 이상하게 문 대통령이 목이 많으니까 목이 들어올 때는 꼭 땅이 갈라지고 항상 나라에 안 좋은 일이 자꾸 발생을 하더라고.
제가 아마 방송에서 쭉 예언을 했을 때도 강원도에서 불났을 때 하고, 그 다음에 이번에 화재 크게 또 공장에서 났을 때, 그때는 전부 목이 들어올 때였어요. 그래서 어제도 딱 날짜를 보니까 목이 들어오는 날이더라고. 근데 목이 들어오면 좋은 사람이 또 하나 있죠. 제가 아마 몇 달 전에 김정은 사주를 본 게 있어요. 제 방송에서. 그때 남들이 이제 다 뭐 방송이나 뭐 그래서 이제 한 뭐 한 뭐 한 사십 일, 사십 일인가 한 달 동안 안 나오니까 뭐 죽었네, 사망했네, 뭐 김여정이가 뭐 이제 정권을 잡네, 막 한참 막 방송에서 떠들고, 뭐 예언가들도 다 죽었다 그러고, 북한에서 내려온 또 국회의원 된 사람도 또 그거 얘기해갖고 막 이러니까 난리가 났을 때, 제 방송에서는 일주일 전에, 그러니까 김정은이 나오기 전에 살아있다고 제가 예언을 했다음에 나오는 날짜까지 제가 맞췄어요. 그 제 방송 보시면 알 거예요. 제가 목요일날 나온다 그랬는데 정확하게 목요일날 나왔어요. 그 날짜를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천기의 흐름을 볼 수가 있어서 그래요. 그 숨어있는 기운을 볼 수 있어요. 근데 어제가 목기운이 강한 날이었어요. 그러면 어제 같은 날은 사실 어제나 오늘은 김정은한테는 사실 좋은 날이에요. 문통한테는 아주 나쁜 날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앞으로 예를 들어서 어때요? 목이 숨어 있어서 천기에 들어오는 날은 어때요? 또 도발할 수가 있겠죠. 물론 제가 지나간 뭐 옛날 김정은이 나오는 날은 이게 미래 예측을 했지만 뭐 어제 폭파된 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 어제 목이 들어왔으니까, 꼭 목이 들어올 때마다 그런 일이 터졌으니까. 그래서 목이 들어오는 걸 계산을 해보니까 칠월 십육일서부터 칠월 이십일일까지가 기운이 굉장히 몰아서 세게 들어오더라. 그러면 그때는 어때요? 또 문재인 대통령한테 굉장히 악재가 생길 거고, 그러면 대통령이 악재가 생기면 증권이 떨어지겠죠. 그 다음에 김정은이나 김, 김여정이 사주 보겠지만 목이 들어올 때는 항상 도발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겨서 도발할 수 있는 그런 운이에요. 그러면 그럴 때는 어때요? 또 도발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증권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돼요? 십오 일쯤 주식을 다 빼셔야겠죠. 빼야 되는 또 이유가 있어요. 저는 사실 개미니까, 똑같은 개미니까 개미 편이에요. 사실은 증권은 그동안은 개미가 이길 수가 없는 조건이 있었어요. 왜 이길 수가 없었냐면 공매도라는 거. 뭐 증권하시는 분들은 다 공매도를 알 거예요. 밑으로 빠져놓고 투자해서 떨어지는 거 바라면서 이렇게 먹는 그런 게 이제 공매도인데, 그 공매도가 있는 한 개인들은 절대 외국인을 이길 수가 없어요. 기관하고. 근데 문 대통령이 잘한 거 이번에 코로나 터지면서 공매도 없앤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기업인들이 이제 자기 주식을 살 수 있는, 그건 굉장히 잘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공매도가 없으면 개미들이 외국이나 기관인들한테 이겨요. 왜 그러냐면 그동안 항상 져왔기 때문에 그 노하우가 쌓여 있어. 그동안 수없이 기관하고 외국인 공매도 쳐가지고 졌거든. 뻔히 나같이 올라가는 사람도 공매도, 내일 뭐가 올라갈지 아는 사람도 공매도 하면은 잃을 수가 있어요.
근데 공매도가 없는 상태에서는 개인이 이겨요. 수만큼 노하우를 쌓아왔기 때문에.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똘똘 뭉쳐가지고 가면 이길 수 있어요. 어느 나라든지. 편가르기만 안 하면. 윤미향이나 조국 같은 애들 나와서 그냥 국민들 편가르기만 안 하면 얼마든지 우리나라는 잘 살 수 있어요. 왜냐면 국민들이 되게 뛰어난 그런 국민들을 가지고 있어요. 정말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머리 좋고 그런 국민들이 숨은 인재들이 많아요. 요번에 아마 느끼셨을 거예요. 자격이 없는 애들이 너무 국회의원이 많이 돼서 어떻게 이제 살아가야 <laughs> 될지 좀 걱정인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통합당은 요번에 뭐 어제 뭐 법사위에서 여섯 개 뭐 통합 민주당이 가져간다 그러는데 다 주는 게 좋아. 제가 볼 때. 제가 만약에 주 원내대표 같으면 다 줄 것 같아요. 왜? 저는 운을 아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칠월 십육일부터는 목이 들어온다 그랬죠. 그 다음부터는 이제 국운을 예언하면 자수, 물이 들어와요. 그럼 물이 들어와서 제일 나쁜 사람은 문 대통령이에요. 그리고 나라도 되게 엉망이 될 거고. 그러면 상임위원장 다 민주당 주는 게 옳아요. 그러면 내년쯤 되면 아마 지지율이 민주당이나 문 대통령 지지율이 바닥을 헤맬 거예요. 다 줘야 돼요, 이럴 때. 그리고 내실을 기해야 돼. 아, 또 얘기가 또 딴 데로 또 흘렀네. 그러면 저기 어, 김여정의 사주를 한번 풀어볼게요. 근데 안타깝게도 김여정이가 운이 굉장히 좋아요. 저도 이제 사주를 보면서, 근데 사주를 잘못 볼 순 없잖아. 왜냐면 김여정이는 앞으로 운이 굉장히 좋게 흘러가더라고요. 그래서 걱정이 좀 되는 게 있어요. 어, 운 좀 제가 사주를 풀어보면 왜 이제 운이 좋게 흘러가는 줄 알아요. 근데 김정은 사주를 보니까 운이 굉장히 우리나라 국운하고 맞물려서 걔도 이제 물이 들어오면 한겨울의 땅이거든요. 그러면 얼어 터져가지고 심장 쪽이나 위장에 안 좋은 병이 생기고 심장마비가 올 수 있고 간 기능에 무리가 될 수 있는 건 팔월 달부터. 근데 뭔가 조금 조짐이 바뀔 것 같아. 김정은 자체는 사실은 전쟁을 절대 못 일으켜요. 제가 판단하기는. 김정은 제가 사주를 봤으니까. 김정은이는 굉장히 강할 것 같으면서도 정이 많고, 그 다음에 자식을 너무 사랑하는 아버지예요. 자식을 사랑하는 아버지고 자기가 많은 걸 갖고 있기 때문에 쉽사리 도발은 안 해요. 왜냐하면 자기 자식한테 자기 자리를 물려주고 싶은 게 가장 큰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전쟁이 나는 건 절대 원하지 않고, 절대적으로 바라는 건 잘 사는 거예요. 물론 자기가 잘 사는 걸 제일 바라고, 또 북한 국민들도 잘 살길 바라는 걸 원하는 게, 그러니까 경제가 발전되는 걸 굉장히 바라는 사람이야. 그래서 부유한 나라를 자식한테 물려주는 걸 굉장히 바라는 사람이, 전쟁을 바라는 사람은 아니에요. 물론 김여정이도 제가 사주를 볼 때는 뭐 전쟁을 바라는 그런 사주는 아니에요. 김여정이는 겉으로는 절대 아무것도 욕심이 없어 보이지만 사주를 보니까 재물 욕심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문통 평창올림픽 할 때 문통 특사로 왔을 때도 김여정이는 그러니까 경제를 풀기 위해서 온 거예요, 사실. 돈 때문에. 정치에는 크게 관심 없어요. 재물 욕심이 굉장히 많은 사주더라. 한번 제가 한번 풀어볼게요. 김여정 사주는 이렇게 물이에요. 이렇게 물이 있는데 월에 가서 신유, 지하수가 막 이렇게 올라오는 사주. 거기에 제방이 세 개가 있어요. 거기에 햇볕이 하나도 없다 이 말이에요. 거기에 나무도 지장간에 조그만 나무 한 그루 있어요. 그러면 이 물이 김여정 본인이에요. 형제간이고 친구에 해당하는 거고, 저 많은 금이 엄마에 해당하는 거예요. 문서, 홍보에 해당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제방이 본인한테는 남편에 해당하는 거예요. 남자, 직업, 명예, 자존심. 거기에 이 나무가 본인한테는 자식에 해당하는 사업체, 진로, 표현력. 그 다음에 이 없는 이 햇볕이 재물, 아버지에 해당하는. 그러면 이 사주에서는 어때요? 지금 이 쇳물이 많이 이렇게 올라오는 거야. 그러면 물이 되게 탁해지겠죠? 그러면 정화시킨다고 그러잖아, 우리. 이 금을 녹일 수 있는 건 이 햇볕이에요. 그러면 이 사주에서는 이 햇볕이 제일 필요하겠죠? 그러면 이 햇볕이 본인한테는 재물에 해당하는 거야. 그러면 계일주의 특징은 절대 겉으로는 욕심을 안 부린다 이 말이에요. 근데 속 욕심이 되게 많다 이렇게. 그 다음에 필요한 게 뭐가 있겠어요? 이 불을 때워줄 수 있는 이 목이 들어올 때가 불을 살려주는 역할을 한다. 그래서 어제 오늘 어제 이렇게 폭발시킨 게 어제 목이 들어와서 이 땔감이 들어오니까 불을 생해주니까 김여정이 이번에 위상이 굉장히 올라갈 거예요. 그 폭발시킨 걸로 인해서. 한마디로 문 대통령은 물맥인 거고, 문 대통령한테 배신감을, 왜 그러냐면 처음에 굉장히 김여정이가 사람을 잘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잘 봤어요, 문 대통령. 그래서 뭔가 다 해줄 줄 아는 그런 할아버지처럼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완전 잘못 본 거지. 그러니까 그 잘못 본 거에 대한 믿음이 깨진 거예요. 그러니까 더 열받은 거야, 지금. 여간해서 이렇게 열을 안 받는 사주인데 지금 완전히 자기가 사람을 꿰뚫어 보는 거를 잘못 판단했다. 그렇게 보면은 문 대통령이 정말 대단한 사람이에요. 김여정까지도 속일 수 있잖아. 이 계일주까지도 속일 수 있는 대통령이 어디 있겠어. 우리는 참 자랑스럽게 해야 돼요, 대통령을. 그래서 한 이 년 동안 평화로웠잖아요. 근데 지금부터가 문제겠죠. 지금부터. 그래서 제가 증권하는 분들을 위해서 자꾸 도발하면 주식이 떨어지니까 미리 좀 빼시라고 그 날짜를 제가 아까 알려드린 거예요. 그러면 김여정이도 이렇게 목이 들어올 땐 어때요? 힘이 본인한테 좋은 게 들어오니까 재물이 생기게 하는 거니까 일을 저지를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아까 그 날짜가 칠월 십육일서부터 이십일일까지는 금, 이 목기가 굉장히 강해지는 시기예요. 그럼 목이 강해지면 누가 나쁘다 그랬어요? 문재인 대통령이 나쁘다 그랬죠? 그때는 꼭 우리나라에 안 좋은 일이 생기더라고. 목이 들어올 때마다, 숨어있는 기운이 들어올 때마다.
그리고 김여정이는 좋죠. 그 다음에 김정은은 제가 목이 들어올 때 항상 짠 하고 나타나고 건강 회복해서 나타난다 그랬죠. 그러면 그 날짜에는 어때요? 전에는 주식을 좀 빼시는 게 좋다. 그리고 방위태세도 좀 잘 해야겠, 준비를 좀 해놔야겠. 그럼 이 사주는 어쨌든 나무가 들어와야지 불이 살아나겠죠. 원래는 사실 맹한 사주예요. 이 화라는 건 우리 인체에선 심장에 해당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심장의 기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해력이, 심장의 기가 약하면 어때요? 심장에 이렇게 쾅쾅 쳐주는 게 약한 거예요. 한마디로 기가. 그러면 아무래도 머리 쪽으로 이렇게 피가 올라가는 속도가 늦게 올라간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뇌세포가 있는데 뇌세포에 피가 공급이 안 되니까 멍 때리고, 예를 들어서 이해력이 떨어지고 빨리빨리 배우는 능력이 떨어지는 사주예요. 그래서 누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한 박자 늦는다, 그리고 건망증이 있다, 이런 사주가 이런 사주예요, 한마디로. 근데 운에서 이렇게 보면 열여섯 살 때가 기미, 그 다음에 스물여섯 살이 무오. 그러니까 스물여섯 살 때부터 서른다섯 살 때가 무오예요. 지금 현재 불이 들어와 있어. 운이, 대운이 들어와 있다 이 말이야. 그럼 이 없는 햇볕이 이만한 게 들어온 거야. 그러면 이 금을 다 녹여주면서 이 금은 본인한테 문서, 수입, 엄마, 공부 이런 거죠. 이런 게 다 좋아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물도 맑아지니까 본인 위상이 높아지고, 이 땅이 어때요? 기름진 땅으로 햇볕이 들어와서 기름진 땅이 되니까 자식이 진로 사업 체운이 확 풀리는 운이라 이거예요. 근데 이 대운이 서른다섯에 끝나는 게 아니라 오십까지 가요. 근데 김정은 사주를 제가 이렇게 풀어보니까 지금 서른일곱인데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살 때부터 작년서부터는 이제 땅이 들어와서 완전히 지진이 나는 형국이거든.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이제 김정은은 이제 뭔가 조금 안 좋은 걸 선고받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요번에. 좀 안, 좀 불치병이라든지 또 명이 뭐 짧다든지. 그래서 자기 자식을 김여정이한테 맡기려고. 김여정이는 이제 어쨌든 친동생이고 백두혈통이니까 이제 자기 자식 클 때까지 김여정이한테 어느 정도 정권을 이렇게 맡겨주는 속셈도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이번 폭발할 때가. 물론 김여정이는 문재인 대통령이 미워서 그렇게 했는지 몰라도, 근데 김정은도 생각을 잘해야 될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사주는 이 나무가 예를 들어서 본인한테는 자식도 되지만 조카도 되는 거야. 김정은이 자식도 될 수 있는. 그 자식을 이용해서 본인이 부를 쌓고 권력을 누릴 수 있어. 근데 이런 사주는 절대 이 부를, 권력이나 부를 쉽게 놓진 않아. 그러면 김정은 자식들이 크더라도 권력을 쉽게 주지는 않을 거. 제가 볼 때는 앞으로 김정은이보다는 김여정이가 더 정권, 이 힘이, 권력이나 이런 힘이 더 세질 것 같은 그런 운이에요. 운으로 봤을 때는 사실은 김정은보다는 김여정이 팔십 퍼센트 운이 더. 그럼 북한은 앞으로는 김여정의 손에서 이렇게 놀아날 가능성이 많아요. 왜냐하면 이 사주는 굉장히 계일주 사주는 그때 이만희 거 할 때 제가 설명을 해드렸죠. 참 무서운 사주예요. 자기 속내를 드러내지 않으면서 남 이용 잘하고 자기 편으로 이렇게 끌어들이는 굉장히 힘이 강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군부도 어느 정도 자기 편으로 많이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 운이 좋기 때문에 끌어들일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김여정이를 주의 깊게 많이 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곽상도 의원하고 이제 윤미향 거를 왜 하려고 그랬냐면, 어, 윤미향이가 저기 후원금 받는다 그래서 나 아직 깜짝 놀랐어요. 근데 국회의원이니까 후원금을 받을 수 있잖아. 근데 지금 후원금 때문에 지금 검찰에 들어가 있고 지금 아니 후원금 받는 것 같고 그건 법적으로는 아무 하자는 없어요. 왜 그냥 국회의원들은 뭐 개인 계좌나 예를 들어서 뭐 법인 계좌로 국회의원 계좌로 얼마든지 충분히 후원금은 일억 오천까지는 받을 수 있는데 참 뻔뻔하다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아무리 법적으로는 아무리 예를 들어서 안 걸린다고 하지만 지금 후원금 문제로 이 나라가 완전히 또 어? 좌우파로 갈려서 가, 어? 이 스트레스를 주더니 떡하니 국회의원 된 지 이제 얼마나 됐다고 후원금 모집하고 있더라. 그래서 아 정말 이 뻔뻔에 도를 넘어서고 얼굴이 얼마나 철면 피면 저럴까. 정말 스트레스를 너무 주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지금 윤미향의 문제보다는 그 윤미향을 공천한 당이 나쁜 것 같아요, 사실. 그게 더 스트레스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번에 그냥 상임위원장 다 주라, 줘버리세요. 그러니까 시간 지나면 알아. 시간 지나면 어떻게 지지율이 떨어지는지 알 거라고. 내년 일월달 되면 다 알아. 그러면 내년 지방선거에서도 다 깨지게 돼 있으니까 다 주고, 통합당은 그냥 면피하면 돼. 그냥 뒤에서 알뜰살뜰 인재 키우고 여론한테 좋게 보이고 윤종인 체제에서 이끌고 가면 돼. 아, 오늘은 좀 정치 얘기를 조금 안 하려고 그랬는데 증권하고 연계가 돼서 사주를 보면서 정치 얘기를 좀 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는 뭐 윤미향이 거하고 곽상도 거를, 곽상도 의원하고, 원래 곽상도 의원은 한번 누굴 무는 사주가 꽉 물면 안 놓는 사주야. 그래서 한번 곽상도 사주하고 윤미향 사주를 준비했는데 갑자기 어제 폭파 사건 때문에 증권하고 연계가 돼서 오늘은 김여정 사주를 한번 풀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